아, 기장이 왜 이래? 왜 이렇게 빠요?
네, 배우님 입장해 주셨고요.
좀 뒤로, 좀만.
중앙을 향해서 네, 멋진 포즈 부탁을 드려봅니다.
좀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요. 예, 됐어요.
더 뒤로, 더 뒤로 가야죠.
네, 정면에서 먼저 미소 한번 부탁드리고요.
더 뒤로, 좀만 더. 예.
네, 오른쪽을 향해서 한번 몸을 천천히 돌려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쁘게 담아주십시오.
카메라 쪽.
자, 이번엔 살짝 왼쪽으로 몸을 조금 돌려볼까요?
중앙을 좀 봐주세요. 중앙.
중앙 가운데로 봐야지, 가운데로.
중앙. 손 내리시고요.
네, 혹시 하트 포즈도 부탁드리고 있고요. 자, 기자님도 혹시 또 원하시는 포즈가 있으실까요?
가운데 좀 봐요, 가운데, 가운데.
네, <laughs> 깜찍하게 또 포즈를 취해봅니다.
예.
아에르웍스 모델로 처음 서는 자리이셔서 더 예쁘게 많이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하나, 둘, 셋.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와주셨는데요.
예, 감사합니다.
네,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김민 배우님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